저기서 합니다.
얘들아 올라와 올라 다친다 차 온다. 올라오세요. 어. 아, 저 여기 어, 그래. 어. 어, 올라가, 안녕.
안녕하세요. 마스크 줄이라. 안녕하세요. 필요 없죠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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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십오 기를 마치고 반으로 가보겠습니다. 반 가는 길.
네, 안녕하세요. 저, 저희 칠 반
저희는 칠 반입니다. 이거 맞나?
어색, 어색.
이거 맞나? 우리 칠 반 저거 보여주면 안 돼?
저, 이거 돌려?
어, 잠깐만요. 우린 칠 반.
준비를 해볼게요. 또 사회가 있어요. 그리고 체육 갔다가
어, 수행평가야, 지금.
어, 쟤네 따라갈래.
어? 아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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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콘텐츠 내가 대신 들어줄게. 가자. 야, 인사해.
사회.
왜 줄기 아, 그 선, 선 민주야, 우리 셋 다 나온 아니, 저, 저, 저기로 봐야 돼.
어, 나와.
어, 어, 쏙. 여러분, 이게 저희의 미합 중압감. 어머, 어머.
잘하지 않았나요?
갈게요. 하나, 둘, 시작. 다섯 번째. 하나, 둘, 시작.
많이 죽었네, 실력이.
야, 뭔 소리야.
은빈이 실력이 많이 죽었네요.
시작.
고마워.
얘들아, 빠르다. 둘, 셋, 넷.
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.
안 끝났어요. 이제 여기까지 하셔야 돼요. 자, 짝지 한번 바꿔볼게요.
와, 은빈이 살해 나력에 살해당하겠네.